아들 중에 아주 잘된 아들이 하나가 있습니다. 누구냐면 경덕국사라고 하는 스님이에요. 아들이 둘 있는데 둘째 아들이 출가해서 왕사까지 오릅니다. 왕사면 고려의 그 승직, 승려의 관직 가운데에서는 국사 다음 관직이 되는데 여기까지 올랐고 입적, 세상을 떠난 다음에 경덕국사라고 하는 시호를 받는 사람인데 그 묘지가 남아있어요. 이 스님의 묘지는 그렇게 길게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용이 간단한데 여길 보면 형이 있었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김은부의 첫째 아들이죠. 김충찬이라는 이름이고 관직이 중추원사 병부상서에 올랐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버지 관직하고 똑같아요. 아버지는 중추원사 호부상서였잖아요. 아버지의 관직만큼 딱 오른 것이 첫째 아들이었고 둘째 아들은 스님이 되어서 전혀 다른 길을 갔는데 그 계에서는, 불교계에서는 올라갈 때까지 올라간 거죠. 자, 그런데 이 가족 관계에서 가장 주목을 끄는 사람은 누구냐면 처부, 장인이에요. 이 장인의 이름은 이허겸이라는 사람이었고 그 본관은 인주이씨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인주는 지금 인천입니다. 인천이고 이허겸이 살아있을 때의 명칭은 소성현이라고 돼 있어요. 나중에 경원군이라고도 불린 적이 있어서 소성이씨, 인주이씨, 경원이씨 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전부 같은 겁니다. 세종실록 지리지에서 인천 토성을 찾아보면 이씨, 공씨, 하씨, 채씨, 전씨, 문씨 이렇게 있어서 인천의 토성으로도 분명히 기록이 돼 있습니다. 자, 이 집안에서 아주 유명해지는 사람은 이자연이라는 사람이에요. 이허겸의 손자입니다. 고려사에 이자연 열전이 있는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자연은 인주인이다. 본관이 인주다. 이 말이죠. 그의 선조는 신라의 대관이다. 신라에서 높은 관직을 지냈다는 거죠. 사신으로 당나라에 갔는데 천자가 그를 가상히 여겨 이씨성을 하사했다. 이씨성은 당나라 황실의 성이에요. 당나라 황실의 성을 신라에서 온 사신에게 주었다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신라로 돌아온 거죠. 신라로 돌아온 이 선조의 자손들이 소성현으로, 그러니까 지금 인천으로 이주해 살았는데 그곳이 바로 인주이다.
이런 기록이 있고, 이허겸이라는 사람은, 이허겸은 누구냐면 이자연 열전이니까 이자연의 할아버지예요. 이허겸이라고 하는 사람은 소성백으로 봉해졌으며 고려에도 작위가 있습니다. 왜 우리 서양에 공후 백자 남작 있잖아요. 공작, 후작, 남작 뭐 이런 것처럼 작위라는 게 있어서 무슨 공, 무슨 후, 무슨 백, 요 세 등급의 작위가 있는데 그 세 등급 작위 가운데 맨 아랫 작위가 백인데 자기 본관지 이름을 붙여서 소성백 이렇게 한 거예요. 이허겸이 소성백이 되었다라는 이야기는 이자연 열전에도 나오고 좀 더 구체적으로는 고려사 열전의 원성태후에 대한 기록에도 나옵니다. 거길 보면 현종 15년에 원성태후의 외조부였기 때문에 소성백에 봉해졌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인주 이씨의 능력으로 소성백이 된 게 아니고 안산 김씨의 힘으로 소성백이 된 거죠. 이러면서 인주 이씨가 뜨기 시작하는 건데요. 자, 어쨌거나 이 소성백으로 봉해진 이 허겸이 상서우복야 이 한을 낳았고 이한이 이자연과 이자상을 낳았다 해서 이자연의 조상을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신라의 대관이었던 선조가 당나라에 가서 이씨성을 받아왔고 그 뒤 언젠가 인주에 살게 되면서 인주이씨가 되었고 할아버지 이허겸이 외손녀 덕분에 소성백이 되었고 그 아들은 이한이고 그 아들은 이자연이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이허겸, 이한, 이자연 이런 계보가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계보에서 언뜻 떠오르는 뭔가 그 지난번 방송 떠오르는 거 없으세요? 족보 2편에서 전주이 씨가 왕이 된 다음에 조선 왕실의 선조가 조선 건국 이전에는 광희라는 사람으로 되어 있었는데 조선 건국 이후에 광희 앞에 3대를 추가했다는 설명 기억 안 나세요? 이 3대가 이한, 이자연, 이천상입니다. 앞에 이한과 이자연이 똑같잖아요. 그래서 저는 조선 건국 이후에 왕실의 계보를 새로 만들면서 인주이 씨의 이한, 이자연이 거기로 간 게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들 때가 있어요. 의심 정도입니다.
근거는 없지만, 자, 어쨌거나 이래서 이자연이라는 사람이 출현을 하게 되는데, 이자연은 장원급제를 한 사람이고요. 관직은 올라갈 때까지 끝까지 다 올라간 사람입니다. 고려시대에 가장 행복하게 산 사람이 누구냐고 물으신다면 이자연이라고 대답을 하겠습니다. 이 사람은 정말 아무것도 부족한 것이 없는 삶을 살았어요. 게다가 문종에게 딸 셋을 왕후로 다 들여보냅니다. 문종의 왕후 가운데 세 사람이 이자연의 딸이에요. 첫째 딸 인예왕후, 둘째 딸 인경현비, 셋째 딸 인절현비입니다. 김은부가 세 딸을 현종에게 드린 것처럼 이자연은 세 딸을 문종에게 드려요. 그런데 인예왕후, 이 첫째 왕후죠. 인예왕후는 정말 엄청납니다. 자녀를 무려 10남 2녀를 두었어요. 아들이 10명, 딸이 2명입니다. 아들 10명 중에 3사람이 다음 왕이 돼요. 순종, 선종, 숙종. 이 세 왕의 외할아버지가 된 겁니다. 이자연이. 유명한 대각국사 의천도 바로 이 인예왕후의 아들이에요. 인경현비가 또 아들 셋을 두어요. 그래서 이 세 딸한테서 낳은 왕실 자녀가 모두 13남 2녀가 됩니다. 고려 왕실에서 이 집안의 그 위상이 어떻겠습니까? 이 바람에 오히려 안산 김씨의 그 기억이 잊혀지게 돼요. 안산 김씨의 외척으로서의 영광이 그 뒤로 계속되지 않고 인주이씨로 대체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인주이씨의 이 위상이 이자겸의 난이라고 하는 것으로 비극적인 종말을 맞게 되지만, 그 이자겸은 바로 이 이자연의 손자예요. 이자연으로부터 이자겸까지 3대에 걸쳐서 고려 최대의 가문으로 권력을 누리게 됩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가 안산 김씨 김은부의 공주 절도사 시절부터 시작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인주이 씨에 대해서는 재밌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이공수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공수는 지금까지 나온 이허겸의 현손이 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허겸을 증조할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이죠. 그 사람의 묘지명이 있는데 그 묘지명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공수의 성은 이씨고 선조는 신주인이다. 이 신주는 황해도 신천군이에요. 그러니까 원래는 신주에 살던 사람인데 이공수가 살았던 시기가 대체로 1100년 그 전후거든요. 이때부터 13세를 거슬러 올라가게 되면 대체로 통일신라 시대로 가게 되는데요. 이때 병마사 대광의 관직에 있었던 기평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소성의 관리로 나와서 소성의 지방관으로 나와서 가를 이루었다. 이 소성이 인천이잖아요. 그러니까 13세조 기평이라고 하는 사람이 인천의 지방관으로 나와서 여기 눌러 앉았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인천에 살기 시작했다. 소성은 뒤에 인주로 고쳤다. 그래서 인주이 씨가 되었다는 이야기죠. 자, 아까 이자연 열전에 나왔던 이야기 기억하세요? 선조가 당나라에 가서 이시성을 받아왔고 그리고 언젠가 자손들이 소성현으로 이주해서 살았는데라고 하는 요 부분을 이공수 묘지명에서는 그게 기평이라는 사람이 소성의 관리가 돼 나갔다는 걸로 구체화시켜 놓고 있는 거예요. 자, 이 두 개를 종합해서 보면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 선조 중에 누군가가 당나라에 들어가서 이시성을 받아왔다. 그리고 이제 신주에 살고 있었는데 기평이라고 하는 사람이 소성의 지방관으로 가게 되는 바람에 거기 그냥 눌러 앉았고 이래서 소성이씨 인주씨가 되었다라는 스토리가 만들어진 거죠. 그런데 이걸 믿을까요? 말까요? 라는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우선 신라 사신이 중국 당나라에 가서 황실의 성을 받아왔다? 이거 믿을까? 하는 겁니다. 교차 검증이 되질 않아요. 이 정도의 사실이라면 중국 측 기록에 나와야 됩니다. 황제가 자기 성을 신라 사신에게 줬다라는 정도라면 여기에서 받아왔다라는 것만 가지고는 그대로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그 집안에서만 오가던 이야기일 수가 있기 때문이죠. 게다가 이걸 이제 좀 더 구체화시킨 기평이라는 사람이 병마사 대광으로 있다가 소성의 지방관으로 나가서 이 이야기에서 병마사, 대광 이런 관직 이름이 나오는데 이 관직은 신라에는 없던 관직입니다. 고려에는 있는 관직이에요. 따라서 이 이야기는 사실이 아니라 고려에 들어와서 만들어진 이야기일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집안에서만 전래되던 이야기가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조금씩 더 살이 붙습니다. 역시 이씨 가록이라고 하는 정말 이 이씨 집안의 기록이에요. 여길 보면 가락국 수로왕의 후예인 허기가 이제 가야까지 올라간 거예요. 왜 허기인데 가락국 수로왕의 후예, 김씨의 후예라고 하느냐고요? 이건 뒤에 다시 설명이 나옵니다. 허기가 신라 경덕왕 때 아찬으로 당나라에 갔다가 안록산의 난을 만나 현종을 촉당까지 수행하여 황성인 이씨를 하사받고 소성백에 봉해졌다. 자, 이건 지금까지 근거 없이 오가던 이야기를 하나로 뭉쳐서 좀 더 그럴듯하게 꾸며놓은 거죠. 허기가 수로왕의 후예일 수가 있을까? 허기가 경덕왕 때 아찬이 될 수 있을까? 안록산의 난 때 현종을 촉당까지 수행한 사람 중에 신라 사람이 있었나? 그렇다고 해서 황실의 성인 이씨를 하사했다는 게 말이 되나? 여러 가지 의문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씨를 하사받고 이 사람이 어떤 일을 했느냐? 원래 성씨인 허 앞에 이자를 붙여서 나는 지금부터 이허씨야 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허기가 이허기가 된 거예요. 이허겸까지 그러다가, 그러니까 이 이허겸은 성이 이허고 이름이 겸이었던 거예요. 그러다가 아들 이한부터 허를 버리고 이만 성으로 쓰기 시작했다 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믿기지 않는 말이죠. 그리고 허기가 어떻게 해서 가락국 수로왕의 후예가 됐나는 것은 그 다음에 인천이씨 족보의 서문에 나옵니다. 가락국 김수로왕과 왕후 허씨 사이에 태어난 아들 중 일부가 허씨를 칭했는데 인천이씨가 여기에서 기원했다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다른 전설과 연결되어 있어요. 다른 전설 어떤 거냐면 김수로왕과 허왕후 사이에서 아들이 10명 태어났는데 이 중에 8명은 김씨로 하고 2명은 허씨로 했다는 거죠. 그래서 김해 허씨라는 게 생겼다는 전설입니다. 김해 김씨, 김해 허씨는 그래서 성은 다르지만 본관은 같다. 이성 동본이라고 하는데요. 이 김해 허씨의 후손 가운데 허기가 이씨성을 받아서 인주 이씨가 되었다. 이래서 김해 김씨, 김해 허씨, 인주 이씨. 이 세 성씨가 동성동본 결혼하지 않을 때 그때 결혼을 안 했어요.
근거가 있는 이야기냐고요? 없습니다. 전부 조선시대 들어와서 만들어진 이야기예요. 여기에 이런 것도 더 덧붙습니다. 김씨성을 가졌던 김수로왕의 아들 8명 가운데 한 사람은 왕통을 잇고 나머지 7명은 무슨 일을 했을까요? 승려가 됐고 성불을 했다라는 이런 전설이 하동의 칠불사 전설로 남아있죠. 역사와 전설은 다른 겁니다. 그 전설은 최근에 만들어지기도 했고 조선시대에 만들어지기도 했지만 고려시대부터 이미 만들어진 것도 있어요. 허씨가 당나라에 가서 이씨가 되어 돌아왔다고 하는 이런 이야기는 그 집안에서는 믿을 수 있는 이야기지만 역사적인 사실로 증명될 수 있는 것은 아니죠. 역사와 전설은 다른 겁니다. 자, 어떠세요? 김은부. 어떤 느낌으로 다가오나요? 자기 일을 성실히 한 사람입니다. 그런 일을 하기가 쉽지가 않았을 거예요. 공주 절도사로 자기 혼자 내려가서 그 지방의 호족들을 다독거려서 중앙의 통치를 받아들이도록 하는 역할. 대단히 어려운 일이었을 겁니다. 게다가 국왕의 권위마저 부정하는 전쟁 중에 자기 역할을 충실히 했다. 저는 굉장히 성실한 사람이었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한 가지는 권세를 부릴 시간이 없었던 것이 아니고 본래 권세를 부리지 않는 사람이었다고 하는 이런 생각이 더 강하게 들어요. 내 딸 셋이 왕후가 되었는데 왕이 나를 이렇게 신임하는데 내가 내 재산을 늘리고 권력을 행사하고 하는 것이 얼마든지 가능했을 텐데 그러지를 않았거든요. 그래서 복을 받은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권력을 가진 사람이 겸손을 꼭 배워야 되는 거죠. 지금까지 이익주는 역사였습니다.